반대쪽도 렌즈 발색 대충 이런 느낌. 에스쁘아입니다. 오늘 어떻게 화장하지? 원래 막 무슨 화장을 해야겠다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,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도 하다가 내가 무슨 화장을 하는지 알 것 같은 느낌? 뭔지 아세요? 뭐 얼음 말고 나도 잘 저를 몰라요. 피부 화장 끝. 근데 다크서클은 안 가려요. 어차피 안 가려지거든요. 피부 화장 끝. 그리고 피부 화장 끝인데 눈썹 그려줍니다. 쑥쑥. 그냥 자기 본인의 취향에 맞게 눈썹을 그리시면 돼요. 뭐 그래요. 뭐 잘 못해서. 짝짝이. 됐나? 좀 오래됐는데 더샘 싱글 블러셔 셀피 오렌지. 셀피 오렌지. 좀 오래됐네요.
오늘은 블러셔를 빡세게 해줍니다. 코끝, 턱끝 하고 <clears throat> 음... 하고 그냥 이것도 아까 블러셔 그냥 전체적으로 눈에 발라줘요. 나도 지금 내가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. 업그레이드 됐죠. 손으로 발랐었는데 이게 나한테 어울리는지도 모르겠네. 업그레이드 됐죠, 그래도. 하고 디어달리아 메즈머라이징 모먼트 컬렉션 팔레트 골든 가디스 컬러 여기서 뭐 바르지? 음, 이거, 이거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발라주기. 그리고 이거 끝에다 발라주기. 색깔이 붓에 쓰면 색깔이 섞이지만 그냥 어쩔 수 없어. 뭐야 이거? 눈, 제가 이쪽 눈이 안 보이거든요. 아, 이쪽 눈이. 다소 과한 듯 하지만 어, 과한 게 맞는 것 같아.
응. 앞머리도 발라줘요. 그리고 요거 색깔, 아, 어떡하지? 요거 색깔 앞, 애교살 부위에 발라주기. 발라줬고, 약간 모험을, 이거, 이 색깔 가운데다 발라주기. 어, 잘못했다. 발라줬죠? 그런 다음에 모험을 해보자. 이 색깔 완전 앞머리에다 발라줘보기. 어? 티가 안 나나? 괜찮나? 모르겠다. 됐, 됐나? 음, 됐고. 아이라이너 해주기. 키스미 거예요. 다 지워줬, 아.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브라운 컬러. 이건 거울을 가까이서 봐야 되는데 우선은 이쪽 앞머리 전 이쪽 채워줘요. 이렇게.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된 건가? 어떻게 하지? 올려주자 오늘은. 망, 망, 음.
망, 망했나? 아니야, 안 망했어. 망했으면 뭐 망한 거고 안 망했으면 안 망한 거고. 음. 냠냠. 아, 내려 올려버리지 말 걸 그랬나? 괜찮, 괜찮은 것 같아. 하고 밑트임 화장 해줍니다. 아, 여기 앞머리 살짝 빼주면 앞트임 됨. 아, 더러워졌나? 굳이 안 해도 돼요, 이거는. 하고 밑트임 화장합니다. 릴리바이레드, 릴리바이레드 스테리아이즈 나인투나인 슬림젤 아이라이너 카라멜, 카라멜 브라운 카라멜 브라운. 여기 밑에 따라서 터줘요. 슥싹 슥싹 이렇게 터줍니다. 반대쪽도 터줍니다.
터주고 아까 발랐던 그 빨간색 있잖아요. 어? 어, 이거 아닌데? 발랐던 빨간색 있잖아요. 이거. 요거랑 요거랑 어, 우선 요거만 블렌딩 해줍니다. 아 맞다. 말 안 했네. 이거 발라주세요. 눈꽃머리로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. 그리고 마스카라 해줘요. 마스카라는 뷰러는 미샤 뷰러 써요. 저는 미샤 뷰러 씁니다. 잔머리가 저는 이십, 지금 나이 이십 대 아무튼 자라지 않아요. 이십 년, 이십 몇 년째 자라지 않는 앞머리. 뷰러 콕콕. 별다른 스킬 같은 건 없고 그냥 자기 곡률에 맞는 뷰러 찾는 게 좋다고 하던데 저는 미샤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. 눈이 튀어나와서 그런가. 뷰러 한 겁니다. 뷰러 했고 마스카라 해줘요. 말투 왜 이래? 마스카라 해줍니다. 마스카라는 그냥 되는 대로 뭉치는 걸 좋아해요, 저는. 아, 속눈썹 안 붙여요. 붙이는 거 어려워서. 밍.
마스카라 됐고 아래도 마스카라 해줘요. 렌즈 좀 많이 튀는데 예쁘지 않나요? 마스카라 끝. 반대쪽도 해줍니다. 음, 겁나 뭉쳤네. 괜찮아. 그리고 사실상 거의 다 끝났는데, 음, 냠냠. 뭐를 더 하지? 뭘 더 할까? 음, 음. 아, 맞다. 하이라이터 발라줘요. 이거는, 어, 어, 이건 반에 많이 봤듯이 오프라 하이라이터. 스타 아일랜드, 스타 아일랜드 제품. 이건 가려, 어, 이건데. 안녕. 코끝에 반짝.
예전에는 하이라이트를 굳이 왜 해야 되나 싶었는데 왜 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안 하면 뭔가 허전하고 어? 립을 안 발라. 허전하고 그런 거 있잖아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볼 건데 립을 뭐 바르지? 이걸 발라볼까? 자빈드 서울 자빈드 서울 립 틴트 일 호입니다. 베이지 로즈, 베이지 로즈 색깔. 어? 바탕으로 깔아줘요. 더, 뭔가 더, 음, 바탕으로 깔아줘요. 누디하죠? 색깔이 많이 누디한 편이네요. 하고 오버립 해줘요. 너무 전 입이 크긴 한데 오버립 좋아해서. 하고 막장의 정석입니다. 하이라이터 입술 위에도 색 발라주기. 지저분한가? 할 게 없는데 아까 그렸던 눈썹 그리는 걸로. 이게 눈썹 그리는 게 뭔지 나 모르겠어요. 왜냐면 다 지워졌거든요. 얘가 뭘까? 애교살 살짝 그려주기? 나도 이 제품을 다 쓰면은 새로 사야 될 것 같은데 뭔지 몰라. 자, 머리를 풉니다. 어, 뭐야?
와우. 이게 뭐람? 원래 고데기를 잘 안 해주는데 고데기 합니다. 고데기 해야 될 것 같네요. 머리 잘랐어요, 이번에. 머리 잘랐어. 난리 났네. 옆으로 이렇게 빼줘요. 귀로 넘겨. 옆으로 이렇게 빼줘요. 이렇게 빼줘요. 귀 뒤로 넘겨. 이건 앞으로 서. 머리 나눠. 응? 앞머리가 좀 많이 생겼, 앞머리가 생겼. 머리 빗어주고 앞머리가 생겼다. 원래 이렇게까지는 안 할래 했지만 제가 새벽에 머리를 박살내버리고 미용실 가서 응급처치를 했죠. 새벽에 유튜브 영상 조심해서 보세요. 뭐든 잘 될 것 같거든. 그게 이사단이 났어요. 앞머리 기른 중이었는데 또, 또 잘라버렸어. 답이 없구만. 자, 끝입니다. 끝입니다. 아, 앞머리 때문에 얼굴 잘 안 보이나? 어? 끝이에요. 잉? 이거 그냥 넘기, 넘겨도 되지 않을까요? 넘기면은 이상하게 되니 넘겨지긴 하는데 그냥 망해.
모르겠다. 모르겠네. 망했네 그냥. 안녕.